I love you.
오늘은 곡식을 가지고 놀이해 보겠습니다. 집에 있는 쌀, 콩을 준비해 주세요. 주방에 다양한 그릇과 도구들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쌀을 그릇에 담아주세요. 주방에 있는 소도구들을 활용해서 옮겨 담아 볼게요. 컵에도 다른 컵으로도 옮겨 볼게요. 이번엔 국자를 한번 사용해 볼까요? 넓은 그릇에도 다시 한번 휘휘 저어서 소리도 한번 만들어 봐요. 작은 숟가락으로는 많이 떠야 해요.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이번에 마지막으로 넓은 쟁반에 옮겨 볼게요. 많이 떠서 와, 떨어질 때 소리가 들려요. 무슨 소리일까? 쪼르르르르 톡톡톡톡 소리를 말로 표현해 주세요. 옆으로도 빗소리처럼 쭈르르르르 쭈르르르 다양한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콩을 볼에 옮겨서 담아주세요.
콩콩콩
주방에 있는 소도구를 활용해서 각각의 그릇에 옮겨 볼게요.
크고 둥근 까만 콩들 콩콩콩 톡톡 만져보고 느껴봐.
컵에도 큰 소리가 나죠? 다시 한번
콩콩콩콩 톡톡톡 담아봐요 부어봐요 콩콩 톡톡톡 숟가락으로 듬뿍듬뿍 콩콩콩 톡톡톡 손가락 사이로 대굴대굴 콩콩콩콩 톡톡톡 구멍 채반 사이 넣어 콩콩콩콩
두 컵에 있는 걸 쪼르르르르르 이렇게 옮기면서 반복해서 놀아주세요. 이번엔 국자를 활용해서 조금 넓은 그릇에 옮겨볼게요.
예쁜 병에 가득 담아 콩콩콩콩 톡톡톡 콩콩톡톡 까만 콩.
한 번 더. 다시 한번 옮겨볼까요?
이렇게. 마지막엔 제일 작은 숟가락으로 옮겨볼게요. 숟가락으로는 조금씩 여러 번 떨어질 거예요. 다시 이렇게 옮겨보세요. 마지막으로 제일 넓은 쟁반에 옮겨볼게요. 많이 떠서 쟁반 위에서는 통통통통 튕겨져 내려오는 모습을 한번 볼까요? 통통통통통통통통. 콩이 통통통통 튕겨지면서 큰 소리를 만들어요. 다시 한번 쟁반에서 튕겨지는 소리와 모습을 보여주세요. 통통통통통통 재밌는 소리로 떨어집니다. 쌀과 콩을 만났으니까 이제는 두 개를 섞어볼게요. 콩을 많이 담아서 내려놓고 이번엔 쌀이랑 같이 섞어볼게요. 쌀은 이렇게. 그럼 안에 쌀이랑 콩이 모두 모였어요. 국자로 섞어 섞어 이렇게 섞으면 두 가지가 섞였어요. 같이 한번 모양이랑 색깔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하얀 쌀은 알맹이가 작아요. 색깔은 하얗고요. 콩은 검은 콩, 까맣고 동글동글해요. 두 개를 비교해서 차이를 알 수 있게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그런 쌀이랑 콩이 섞인 것들을 구멍이 송송 뚫린 채반 위에 한번 담아볼게요. 국자로 떠서
누가 큰가 누가 작은가 크기별로 모아봅시다.
채반 구멍 사이로 어떻게 나오는지 관찰해 보세요.
흔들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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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와, 이렇게 흔들면 위에는 큰 알맹이인 콩이 남고 밑에는 작은 알맹이인 쌀이 나와요.
작은가
두 개를 분류할 수 있어요.
모아봅시다. 흔들 흔들어
그러면 쌀이랑 콩을 나누어서 놀이할 수 있어요. 그럼 이번엔 구멍 뚫린 깔때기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깔때기에 쌀이랑 콩이 섞인 곡식을 넣고 컵으로 받쳐볼게요. 쭈르르르르르르르르 오, 구멍 사이로 통과가 돼요. 다시 쭈르르르르르르르. 깔때기 위에 구멍을 봤을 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밑에서 내려오는 모습도 보여주세요. 안으로 들어가서 통과가 되고 밑에 구멍으로 내려와요. 그래서 컵에다 옮겨 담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쌀이랑 콩을 섞어서 놀고 나중에는 각자 크기에 따라 분류해보고 하는 놀이들로 쌀과 콩의 특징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 도와주세요.